백기영 대장의 디지털 등산교실 무료 강의 오프라인을 통해 체험을 전달합니다. 백기영 대장의 숲길 걷기 연구소를 검색하세요. 뒤꿈치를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만 벌려보세요.
예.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요.
예. 그리고 앞에 발의 각도는 일자로, 일자로 하시고, 자, 발을 들면서, 들면서 상체가 같이 나가는 거예요.
일자로. 네. 네. 네.
자, 다리를 들면서 상체가 같이 어깨 넓이만큼 벌리세요. 자, 벌렸죠?
어깨. 네.
해서 쭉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뒤에 종아리가 당겨요, 안 당겨요?
네. 어우, 땡기는데요? 많이 땡기는데요?
당기죠?
<laughs> 네.
당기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뒤에 있는 다리는 종아리가 당겨지고 앞에는 허벅지가 예, 스트레칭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네네.
자, 쭉 해보시는데, 자, 다시 원위치 뒤로.
네. 원위치.
자, 또, 또 한번, 자, 지팡이 앞에 짚고, 자, 키 크기 연습이요.
앞에 짚고.
자, 쭉 올려보세요.
네. 예.
자, 뒤에 종아리 쭉 펴지죠?
아, 예.
자, 이거는 족저근막염이 예방이 되고요.
아.
예, 자, 바로 내리시고요. 자, 다시 한번 쭉, 자, 자, 요거를 한 십 회 정도씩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자, 발끝을 한번 들어보세요.
네.
쭉, 예, 반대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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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네.
종아리 당기죠?
어, 아니, 온몸이 다 땡겨요, 지금.
어머, 이렇게.
<laughs> 아, 대표님, 몸이 진짜 한결 상쾌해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여러분, 현재 이 시간 덕적도 개머리 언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지금 이 축복이 막 하늘에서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백기영입니다.